안녕하세요. 이천이십육 년 일월 이십이일 목요일입니다. 오늘 매일 성경 말씀묵상은 창세기 십 장 전체가 되겠습니다. 일 절부터 십육 절까지 오늘 창세기가 있습니다. 창세기 육 장 일 절에서 십육 절이 되겠고요. 하갈과 그 이스마엘 이렇게 큰 주제는 이렇게 굵은 글씨로 되어 있는데, 어, 아브람과 하갈이 동침하여 아들 이스마엘을 낳는 얘기가 되겠습니다. 그래서 그의 첩으로 사래가 아브람에게 하갈을 또 보내어 동침하게 하는 것이죠. 결국은 사래가 <clears throat> 하나님의 그 약속을 기다리지 못하고 믿지 못하고 초조해하는 그런 모습들이 있었던 것입니다. 아브람도 마찬가지로 그러한 모습이 있었을 거라고 이렇게 생각이 좀 되어집니다. 성경 읽어보고 <clears throat> 말씀묵상 나눠보도록 하겠습니다. 창세기 십육 장 하갈과 이스마엘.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는 출산하지 못하였고 그에게 한 여종이 있으니 애굽 사람이요 이름은 하갈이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으니 원하건대 내 여종에게 들어가라. 내가 혹 그로 말미암아 자녀를 얻을까 하노라 하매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들으니라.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그 요종 애굽 사람 하갈을 데려다가 그 남편 아브라함에게 첩으로 준 때는 아브라함이 가나안 땅에 거주한 지 십 년 후였더라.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였더니 하갈이 임신하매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그의 여주인을 멸시한지라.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의 품에 두었거늘 그가 자기의 임신함을 알고 나를 멸시하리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시기를 원하노라. 아브라함이 사래에게 이르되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눈에 좋을 대로 그에게 행하라 하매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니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였더라. 여호와의 사자가 광야의 샘물 곁 곧 술길 샘 곁에서 그를 만나 이르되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그가 이르되 나는 내 여주인 사래를 피하여 도망하나이다. 여호와의 사자가 그에게 이르되 네 여주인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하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내가 너의 씨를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게 하리라. 여호와의 사자가 또 그에게 이르되 네가 임신하였은즉 아들을 낳으리니 그 이름을 이스마엘이라 하라. 이는 여호와께서 네 고통을 들으셨음이니라. 그가 사람들 중에 사람 중에 들나귀 같이 되리니 그의 손이 모든 사람을 치겠고 모든 사람의 손이 그를 칠지며 그가 모든 형제와 대항해서 살리라 하니라. 하갈이 자기에게 이르신 여호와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하였으니 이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고 함이라. 이러므로 그 샘을 브엘라해로이라 불렀으며 그것은 가데스와 베렛 사이에 있더라. 하갈이 아브람의 아들을 낳음에 아브람이 하갈이 낳은 그 아들을 이름하여 이스마엘이라 하였더라. 하갈이 아브람에게 이스마엘을 낳았을 때에 아브람이 팔십육 세였더라. 예, 오늘 이렇게 창세기 십육 장 전체 매일 성경 말씀묵상 본문입니다. 전체 제목은 하갈과 이스마엘 이렇게 정해도 되겠고요. 또, 어, 하나님께서는 이 일어난 일을 보고 하갈과 사래와 아브람의 그, 어, 태도와 반응들을 이렇게 보게 됩니다. 그래서 그것을 보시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 하나님의 살피시는 눈과 또 그들의 마음을 들으시는 귀, 이렇게 네, 정해도 좋겠습니다. 또는 예, 하갈과 이스마엘과 아브라함을 또 사래를 이렇게 보시는데 이것은 곧 하나님께서 나를 보고 계신다라는, 어, 그러한 또, 또, 로 또 좀 보시면서 제목을 정해도 좋겠습니다. 그래서 나를 보시고 내가 하갈이 되고 내가 아브라함이 되고 내가 사래가 됐을 때 나를 보시고 살피시며 들으시는 하나님, 이렇게 제목을 정해도 좋겠습니다. <clears throat> 전체 주제는 하나님께서 어쨌건 아브라함 아내 사래, 또 그 여종 첩으로 준 하갈, 또 그로 인하여 낳게 되는 이스마엘, 이러한 모든 자가 아브라함의 씨인 거죠. 그래서 하나님께서는 살피시고 그들의 삶을 태도들을 다 보시고, 어, 보고 계시는 겁니다. 주제 문장을 하나로 정해본다면 사래의, 어, 좀 인간적인 그런 판단으로 생각으로 인하여서, 어, 첩으로 준 하갈을 통해서 이스마엘이 태어납니다. 그렇지만 가정은 좀 화목하지 못하는 그런 불화, 불화가 생기고요. 서로 그 여종, 첩으로 준 여종과 사래가 또 싸우게 되고 화목지 못하고 온전지 못한 그런 가정의 모습이 되어지는 것을 보게 됩니다. 결국은 가정이 깨어지는 거죠. 이것은 하나님의 원하시는 그런 모습이 좀 아닌 것인 것 같아요. 그래서 예, 어, 그렇게 주제 문장을 좀 정하면 좋겠습니다. 어제는, 어, 롯을 구출한 사건 이후에 아브라함에게 나타나신 하나님은, 어, 후손에 대한 약속을 확인을 해 주셨습니다. 창세기 십오 장에 보면 예, 그렇게 해 주셨는데 그렇지만 아브람은 어, 대를 이을 자식이 없었고요. 마음이 불안해졌고, 그래서 자기의 종이 어, 상속자가 될 것이냐라고 말합니다. 하나님은 하늘의 별을 보여주시며 그의 자손이 별처럼 바다의 모래처럼 많을 것이라고 또 약속을 해주시죠. 그래서 아브람은 하나님을 믿었고요. 하나님은 그의 믿음을 의로 여겨주셨다고 그렇게 얘기를 해주고 있습니다. 하나님께서는 그렇게 약속을 해주셨습니다. 그럴 때 아브라함은 그 약속에 대한 그런 표징들, 그런 징표들을 구하게 되죠. 그러자 하나님은 아브라함과 언약을 체결하기 위해서 제물을 준비하게 하시고요. 또 그렇게 또 그리고 그 준비했던 어, 그 제물 사이로, 그 횃불이 쪼갠 고기 사이로, 어, 그래서 그 쪼갠 고, 고기 사이로 하나님께서 어, 지나가십니다. 하나님은 해질 무렵 아브라함이 깊이 잠들어 있을 때, 네, 나타나셔서 정복에 대한 계획을 그렇게 알려줍니다. 그리고 애굽 종살이 할 것도 출애굽할 것도 가나안 정복, 어, 그 땅에 대한 그런 약속들을 또 알려주시는 것입니다. 네, 그래서 오늘 구조는 일 절에서 육 절까지 보면 어, 구조적으로 나눠 본다면 소단락으로요. 사래와 하갈이 서로 어, 불화하는 거, 모습을 봅니다. 싸웁니다. 서로 그런 자기들이 어, 행동한 것에 대해서. 그래서 오 절을 눈여겨 다시 한 번 더 보면은요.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은 당신이 받아야 옳도다. 내가 나의 여종을 당신에게 두었거늘 그가 자기 임신함을 알고 나를 또 업신여기니, 그죠? 나를 멸시하니 당신과 나 사이에 여호와께서 판단하기를 원하노라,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래서 오 절을 보면서 일 절에서 육 절까지 한 단락으로 나누시고요. 소주제 제목은 사래와 하갈이 서로, 어, 서로 화목치 못하다. 어, 그렇게 정하면 좋겠습니다. 그리고 칠 절부터 십사 절까지 그렇게 나누시면 좋을 것 같아요. 여기에는 하갈이 결국은 도망을 어, 나오게 되죠. 그래서 도망을 나오다가 내 여종 하갈아, 사래의 여종 하갈아, 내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라고 이렇게 천사를 중간에 만납니다. 하갈이 도망가다가 천사를 만나다, 그런 겁니다. 그리고 십오 절에서 십육 절까지 보면 하갈이 이스마엘을 낳고요. 그 이름을 어, 이스마엘이라고 짓습니다. 하갈이 이스마엘을 낳다, 그렇게 그 이름을 짓다, 이렇게 정하면 좋겠습니다.
그래서 오늘의 전체 말씀 묵상의 방향은 이렇게 어, 사래의 모습은 믿음이 없는 그런 선택을 했고요. 믿음 없는 선택이 될 수도 있겠지만 인간적인 모습으로 볼 때는 당연한 그런 인간적인 선택을 했던 것으로 이렇게 보여집니다. 우리의 모습과 똑같죠. 또 그리고 아브라함의 모습도 보면은 어, 사래가 비록 그 불안한 마음들이 있고 결국은 자기의 여종인 하갈을 첩으로 이렇게 어, 내주지만 아브라함의 그런 행하, 행동하는 모습, 또 처신하는 이런 모습도 좀 아쉬운 그런 어, 모습이 있습니다. 어, 좀 약속을 기다렸고 그 믿음으로 의, 그, 약, 그 하나님을 믿었으면 좀 기다리고 인내할 법 했는데 그 내주자마자 하갈과의 그런 동침을 통해서 또 아들을 낳게 되는 것으로 인하여서 어, 또 가정에 불화가 오고 이스라엘과 이스마엘 이 민족이 또 두 민족 간에 대립하게 되는 그러한 갈등의 원인들이 또 여기서부터 시작이 되니까요. 그런 모습이 있고, 또 그리고 하나님을 눈여겨볼 때는 이런 어, 첩을 통한 또 사래가 그 내줌으로 인하여서 인간적인 생각으로 내줌으로 인하여 한 아들이 태어났음을 보고 결국은 서로 간에 불화 이런 것들이 있어서 고통하고 싸우게 되고 또 그런 불화 이런 것들이 있게 되죠, 가정에. 그래서 이런 모습을 하나님은 살피시고 보시면서 어, 그 사래의 마음도 아브라함의 그런 모습들을 보면 또 위로하시고 또 그 여종 하갈에게도 찾아가시고 하나님의 사랑을 보여주십니다. 이러한 모습이 결국은 나의 모습이고 우리의 모습들이 아닐까 생각이 해봅니다. 우리들의 인간적인 그런 생각과 모습들 속에서 내리는 선택들, 어, 결단들, 그리고 나의 모습들이 또 아브라함도 이러한 어, 하나님을 전적으로 믿었고 하나님께서 또 그 믿음을 의로 여겨주셨는데도 우리의 모습은 이러한 아쉬운 모습과 좀 부족한 그런 결정과 선택을 하게 되는 이런 모습들을 또 보게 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는 이러한 가운데서도 어, 하나님의 사랑을 우리를 찾아오심으로 나타내 보여주시는 것 같아요. 이러한 말씀 묵상의 전체 그런 방향으로 정하시고 또 생각을 해보시면서 어, 말씀 묵상을 해 가시면 좋겠습니다.
하나님은 어떤 분이신가 성경 구절 보면서 한번 좀 나눠본다면요. 일 절에 보면은 첫 번째는 아브라함의 아내 사래가 출산하지 못하였음을 눈여겨보고 계신 하나님이시다. 살피고 계시는 것이죠. 하나님께서는 하나님께서는 이유가 있었지 않을까요? 이렇게 사람을 불러내었고 큰 민족을 이루게 하겠다고 하였는데 내 속에서 나는 상속자가 어, 어, 그 모든 것을 이어갈 거라고 얘기를 하시니까요. 그리고 이 절을 보면서 두 번째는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말하는 것은 어, 여호와께서 내 출산을 허락하여 허락하지 않았음을 고백하는 모습을 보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러니까 사래가 어, 자기 남편 되는 거죠. 아브라함에게 서로 말하는 그런 그 얘기들을 하나님께서는 다 들으시고요, 보시고 그렇게 고백하는 그런 모습들을 어, 보시는 하나님이세요. 그러면 어, 사래는 이렇게 하나님께서 어, 내 출산을 허락하지 아니하셨다고 이렇게 얘기를 하지만 어, 아브라함은 그 약속을 믿었으니까 이것을 음, 잘 좀 그 신중하게 그런 결정을 했으면 좋을 텐데 그런 또 모습이 좀 없어서 아쉬운 부분이 있어요. 어, 그렇게 좀 생각을 해보고요. 또 세 번째는 사래의 결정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여종 하갈을 주어 자녀를 얻게 하는 그런 결정을 어, 보고 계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세 번째 찾게 되었고요. 네 번째는 이 절 보면서 아브라함이 사래의 말을 듣는 것, 그리고 듣는 것을 보고 살펴보시는 하나님이신 것이죠. 이거는 아브라함이 그러니까 그 여종 하갈을 주는 것을 들었지만 그것을 조금 agree to, 동의하는 거에 좀 방점을 찍고 있는 것 같아요. 어, 사래의 그 마음들을 위로하고 좀 약속을 기다려 보자라고 또 그렇게 해야 함에도 인간적인 모습들은 그렇지 못하고요. 인간의 그런 연약함은 어, 아, 이러한 상황 앞에 뛰어넘을 수 없는 것을 또 좀 보게 됩니다. 그래서 또, 또 말하진 않지만 듣, 듣는 것으로 그것을 하갈을 첩으로 주는 것에 어, 사래의 말을 통해 또 그 그냥 그 말을 동의하는 것을 이렇게 보고 살펴보시는 하나님이시다. 하나님 보시는 입장에서 아브라함을 이렇게 관찰하고 보고 계시는 것입니다. 이렇게 감독자가 아브라함을 조명을 비추어 조명해 주시는 그 모습을 보는 거죠.
결국은 아브라함의 선택도 결정도 마음 먹는 것도 하나님이 약간은 좀 기뻐하시지 않는 그런 부족한 모습이지 않았을까 좀 살펴보게 됩니다. 그렇게 조금 생각을 해보게 되고요. 그리고 이게 창세기 십오 장 사 절에는 보면 하나님의 언약의 약속을 기억해야, 어, 십오 장 사 절이 여호와의 말씀이 그에게 임하여 이르시되 그 사람이 너의 상속자가 아니라 네 몸에서 날 자가 너의 상속자가 되리라고 이렇게 하나님께서는 약속해 주시잖아요. 그러니까 그, 그 약속을 또 아브라함이 믿었고 그것을 하나님께서 의로 여겨 주셨는데 이걸 기억해 달라고 해야 되고 기억해야 하는데, 근데 사래에게 그 약속을 믿고 바라보자고 얘기를 해줘야 할 그런 아브라함인데 그렇지 못했으니, 어, 하나님의 기뻐하실 그런 모습 가운데 백 퍼센트는 다가가지 못했던 이런 모습들을 좀 보게 됩니다. 사 절 보면서 다섯 번째로는 아브라함이 하갈과 동침하여 자기가 임신함을 알고 하갈의 그 임신함을 알고 자기의 여주인을 멸시하는 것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 저, 전적으로 아브라함도 이것을 보겠지만 하나님의 그런 초점에 맞추어서 이 모습을 또 자기의 여주인을 멸시하는 것을 보고 계시는 하나님인 것을 이렇게 좀 보게 됩니다. 그리고 오 절 보면서 여섯 번째로는 사래가 아브라함에게 이르되 내가 받는 모욕이 당신이 받아야 옳다는 것을 고발하고 신원하고 그 하는 것을 이렇게 아브라함에게 드러내 보이시는 거죠. 그럴 때 아브라함은 어떤 태도를 보이는가? 육 절 보면서 일곱 번째로는 아브라함이 사래의 여종에 대한 일을 겪고요. 여종 하갈이 사래에게 사래의 그 수종에 있음을 또한 알고, 어, 그 사래의 마음을 또, 또 알죠. 그래서 당신의 여종은 당신의 수중에 있으니 당신의 사래의 그 눈에 좋을 대로 여종 하갈에게 행하라라고 이렇게 하고 있습니다. 그렇게, 그렇게 사래의 그 말을 듣고 그렇게 인정을 해주죠. 그 사래에게 속해 있다라고 약간의 그런, 어, 그 마음을 읽어주는 그런 대목이기도 합니다. 그렇지만 그 얘기를 듣고 사래가 하갈을 학대하였더라 이렇게 하면서 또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을 합니다. 그러니까 아브라함의 모습은 이 중간에서 사래와 하갈의 그 중간에서 둘 다, 어, 첩이지만 아내가 되는 것이고 원래 본처인 사래도 아내가 되는 것이고 이 간에 아브라함의 태도들이 참 어, 곤욕을 또 이렇게 당하는 이런 모습들이 있었지 않았을까 그런 생각이 또 됩니다. 그렇지만 이러한 것 중에 어, 우리가 어, 잘 이런 것을 보아야 되겠다 그런 또 생각이 듭니다. 여자들 덤 사이에서의 그런 남편으로서의 대하는 이런 태도들 또 예, 그런 생각이 좀 들고요. 또 육 절 보면서 여덟 번째로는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는 것을 보시고 살피시는 하나님이시다. 하갈을 학대하니까 사라가요. 사래가 자기가 그 화나 이러한 그런 것들을 참지 못한 거죠. 이게 어, 자기를 멸시하고 하는 이런 모습을. 그래서 하나님 입장에서 보면 하갈이 사래 앞에서 도망하는 것을 보시는, 보시고 살피시는 하나님이시다. 예, 그렇게 또 자기를 학대하니까 사랑 앞에서 뭐 도망을 가는 거죠. 뭐 방향을 정하고 가는 건 아닌 것 같고요. 예, 그렇습니다. 그리고 팔 절 보면서 아홉 번째로 어, 도망가는 어, 여종 하갈에게 먼저 찾아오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사래의 여종 하갈아, 네가 어디서 왔으며 어디로 가느냐.
삼, 사, 어, 먹을 거야? 응? 거기서 버린 거야? 응, 응.
예, 그래서 도망가는 하갈의 여종 하갈에게 먼저 찾아오신 하나님이시고요. 열 번째는 여호와의 구절 보면서 여호와의 사자가 내 여주인 사래에게로 돌아가서 그 수하에 복종할 것을 말씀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십 절 보면서 열한 번째는 하갈의 씨로 크게 번성하여 그 수가 많아 셀 수 없도록 복을 주시겠다 약속하시는 하나님이십니다. 하갈에게 그렇게 약속을 해주시는 것이고요. 십일 절 보면서 열두 번째로는 하갈이 임신한 적 아들을 낳을 때 그 이름을 이스마엘로 정하라고 말씀해 주시는 하나님. 이름을 하나님께서 지어주시는 거죠.
예, 그래서 그 뜻이 하나님의 들으심, 여호와께서 너의 고통을 들으셨음이라, 이런 뜻이 있습니다. 그리고 십삼 절 보면서 열세 번째로는 하갈의 입술을 통해 자기에게 이르신 하나님의 이름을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이라 고백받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열네 번째로는 내가 어떻게 여기서 나를 살피시는 도망 중에, 어, 나를 살피시는 하나님을 배웠는가, 참으로 감사하구나, 그런 사-, 그 마음을 돌이켜보고, 어, 고백할 때, 감사로 그 마음을 고백할 때 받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리고 십오 절 십육 절 보면서 열다섯 번째로는 하갈이 아브라함의 아들을 낳게 하시고요, 아브라함의 이름을 이스마엘로 그 짓는 것을 보시는 그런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성경 구절을 보면서는 하나님을 이렇게 좀 찾게 되었습니다. 그래서 정리를 좀 하면 하나님은 어, 정리를 해보면 하나님은 첫째로 상한 자의 하갈의 그 모습, 또 멸시하며 조롱하며 또 사래의 그 모습도 그렇죠. 서로 간에 상한 마음이 있었고요. 아브람도 마찬가지일 거고, 처음에 상한 자의 울음소리를 신원하는 그 모습을, 어, 들으시는 하나님. 두 번째는 나를, 우리를 보시고 살피시는 하나님이시다. 그렇게 하시고, 그러니까 상한 심령들 가까이에 계시고요. 부러지는 자들 그 마음의 신원을, 어, 탄식을 하나님께 올려드리면 결코 하나님께서는 그냥 내버려 두시는 하나님이 아니시구나라는 것을 또 보게 됩니다. 세 번째는 하나님의 눈길이 닿는 곳마다 절망에서 희망으로, 또 두려움은 또 새로운 발걸음으로 나아가게 또 그렇게 바뀌게 해주시는 거죠. 네, 그렇게 좀 우리의 믿음을 그 과정 과정 시간들을 통해서 인내하시는 그런 시간인 것을 보게 됩니다. 네 번째로는 하나님의 변하지 않는 사랑으로 찾아오셔서 변하지 않는 상황, 또 가운데서도 또 하나님의 보이지 않는 그런 손으로 또 사래에게, 하갈에게, 아브라함에게 그런, 음, 일하시는 그런 모습을 보게 됩니다. 그래서 우리가 때로는, 때로는 답이 없는 것 같은 그런 침묵 속에서 걸어가는 그때와 같아 보일 때도, 그리고 때로는 또 그 때로는 응답이 없는 것 같은 그런 모습을 볼 때도, 이런 것들이 믿음을 단련시키는 그런 시간인 것을 좀 기억하고 우리가 기도하며 기다리며 그렇게 또 묵묵히 걸어가 보아야 할, 어, 믿음의 여정들이 아닌가 그런 생각을 해봅니다. 나에게 주시는 교훈은 무엇인가? 첫 번째는 사래처럼 조급한 결정을 하지 않도록 하면 좋겠다. 그런 교훈을 얻습니다. 믿음의 여정 속에 드러나는 불신들, 조급함, 또 섣부른 인간적인 이런 결정에 따라서 결과는 좋지 않았던 것을 또 보게 됩니다. 두 번째는 약속은 또 앞길은 또, 또 빠르게 대, 또 이루어지지 않고요. 또 갈 길이 보이지 않고 멀어 보일 그때에도 내가 서둘러 선택하고 스스로를 길어, 스스로 그 길들을 열어보려고 인간적인 선택들을 어, 하다가 실패하지 않도록 하나님께 묻고 물으며 기도하며 때를 기다리며 또 걸어가는 그런 시간이 되면 좋겠다, 그런 교훈을 얻습니다. 하나님의 약속은 하나님의 때에 하나님의 방법으로 하나님의 사람들을 통하여 이루어지는 것을 또 우리가 또 믿고 기억하면서 걸어가면 좋겠다, 그런 생각이 듭니다. 어, 또 말씀 묵상하면서 기도하고 마치겠습니다. 우리를 먼저 찾아오시는 하나님 감사합니다. 오늘도 어, 사래를 떠나 여종 하갈이 도망하는 그 중에 만나주신 하나님 감사합니다. 또 어, 자손을 얻기 위하여 사래가 선택한 그런 인간적인 그런 결정에 또 따라오는 불화, 또, 또 아픔, 상처, 이러한 것들이 있는 것을 보게 됩니다. 그렇지만 하나님께서 찾아오셔서 사래에게도 아브라함에게도 하갈에게도 하나님께서, 하나님께서 일하시는 그 손길들을 보면서 우리의 이런 연약하고 인간적인 선택에도, 우리의 잘못된 그런 도망에도, 또 그 사래와 하갈 사이에서의 주저주저하는 아브라함의 그런 태도들의 이런 모습들을 보면서도 어, 우리의 이런 삶이 하나님께서 더 믿음을 단련시키기 위해 어, 주시는 그러한 것들임을 깨닫고 기다림과 순종의 시간들을 들여서 어, 하나님을 전적으로 신뢰하고 살아가는 삶이 될 수 있도록 인도하여 주십시오. 감사하며 예수님 이름으로 기도합니다. 아멘. 예, 여기까지 말씀 묵상하고 마치겠습니다. 감사합니다.